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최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 미경입니다. 오늘은 여기 서산에 있는 주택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주택은 이 주택입니다. 현재 아무도 입주를 하시지 않은 신축인데요. 2020년에 지어졌어요. 올해가 2023년이니까 벌써 2년이 훌쩍 넘었는데요. 이렇게 2년 넘도록 사람이 안 살았어요. 그 이유는 이 건물을 지었던 건축업자분이 직접 들어와서 사실 생각이셨다고 하시네요. 그런데 지금 들어와서 살지 않게 되시면서 매매로 나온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2층 주택이고요. 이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로 2020년에 지었고 대지가 230평이고요. 계획관리 지역에 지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2층 건물로 지었고요. 이 주택은 외부에서 보셔도 좀 넓게 보이듯이 46.6평입니다. 꽤 크게 지어져 있고요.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제 아시겠지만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46.6평이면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 2층 테라스도 저렇게 양쪽으로 두 개나 되어 있기 때문에 마당과 테라스를 다 가지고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는 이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셨고요. 바로 한 50m만 나가면 2차선 도로변에 있고요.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는 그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하시기도 좋고요. 바로 이렇게 진입하기 좋게 도로가 잘 되어 있죠. 차 두 대가 충분히 교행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 주택단지는 한 분이 개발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한 건축업자가 개발하셔서 분양하신 단지 같은데 현재 집집마다 주차장을 따로 주지 않았어요. 바로 보니까 도로의 경계석을 이렇게 다 둬가지고 집 안에 대지로 해서 진입할 수 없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제가 보니까 도로에다가 주차를 해놓으라고 이렇게 됐는지 도로에 주차해놔도 충분히 뭐 한 대는 더 다닐 수 있게끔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대지 안에 차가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지는 않아요. 현재 이렇게 경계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는 조금 곤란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지금 주택 안에도 조금 미비하게 더 손을 보셔야 되는 게 자잘한 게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주택도 보면은 이 들어오는 진입로를 따라서 주차를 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것도 지금 미비해서 그런 거는 조금 마감을 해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려놓은 상태고요. 현재 이 집은 여기 앞에 이렇게 흙더미를 싸놨죠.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해놓으셨냐 그랬더니 이 잔디가 덜 자라고 이렇게 중간중간 흙이 조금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이런 부분을 요 흙을 갖다가 마사토를 원래는 뿌리는데 지금 이 흙도 좀 마사 성분이 좀 꽤 있어요. 이 흙 갖다가 보수용으로 갖다 놓으셨다고 합니다. 요 흙이며 그리고 요 들어와서 주차를 할 수 있는 요 라인을 좀 만들어 주셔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계약하시면서 조건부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이 주택의 경계는 여기쯤 돼서부터 이렇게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큰 나무 있죠. 이것도 포함이에요. 이 앞에 돌 있는 데까지도 다 포함이게 여기 대략 꺾인 요 선부터 해서 이렇게 직선으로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쪽 뒤쪽에 나무가 3개가 서 있는데 2개 정도, 2개하고 여기 세 번째 나무 사이로 해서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산석 이 징검다리는 이분 댁이고 이렇게가 이쪽 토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잔디가 쭉 깔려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가는 요 일직선 방향이 여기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지도상으로 본 대략적인 경계고요. 혹시나 더 정확한 걸 원하시면 측량을 해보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경계 말뚝이 이쪽에 와 있네요. 세 번째. 약간 이게 직선으로 안 오고 살짝 구부러져서 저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가 경계 말뚝 있죠? 저기 제 차 있는 나무 옆으로 해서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배수로 중간까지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집이 상당히 인상적이죠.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벽돌로 마감을 해주셨고 2층에는 스타코로 마감을 하시고 맨 2층에는 기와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테라스에 소나무도 이렇게 심어져서 잘 자라고 있네요. 뒤쪽 경계는 저기 측량 말뚝 있는 대로 해가지고 직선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여기는 한 1m 정도 남겨놓고 거의 이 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상수도가 들어와 있어서 상수도 계량기도 있고요. 가스도 연결해서 이제 취사 같은 거는 요 LPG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기 말뚝이 있긴 있네요. 아까 저기 선에서 직선으로 이렇게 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뒤쪽에도 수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옆쪽에는요, 여기가 경계선인 것 같죠? 이렇게 경계석을 해놓은 데가 경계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 와서 또 이쪽으로 이렇게 가요. 그래서 이게 약간 여기가 이제 사각형 모양은 아니고 요 소나무 있는 데가 이렇게 해서 이 집 땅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근데 이거는 정확하게 측량을 해서 경계선은 좀 구분을 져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저기에서 좀 좁아졌다가 여기로 이렇게 좀 확장돼서 이렇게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소나무는 이 집 땅에 포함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조금 더 정확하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저 흙 갖다 이렇게 지금 중간중간 메꿔 나서 보수를 해놨죠. 그래서 이렇게 흙을 깔아 놓으면 이게 마사 성분이 좀 있으니까 잔디가 또 활착이 잘 되고요. 이렇게 꺼진 부분 같은 경우도 메꿔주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래서 저거 갖다가 이제 이런 보수를 좀 하신 것 같아요. 외부에 보니까 벽돌 색깔을 지금 투톤으로 이렇게 줘서 붉은 계통하고 검정 계통을 이렇게 섞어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앞쪽에도 데크가 있고요. 데크를 따라서 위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난간은 쇠로 마감을 해주셨고, 여기 데크는 방부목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지금 보면 저쪽에 유리문으로 되어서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요. 여기에다 테이블 놓고 활용하실 수도 있게 그렇게 되어 있죠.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문을 열고 들어오면 여기가 현관이에요. 왼쪽에 네짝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어요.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오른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해서 안방과 화장실이 있어요. 왼쪽에 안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방을 들어오시면은 이 방이 지금 서양이에요. 네 짝으로 되어 있는 붙박이장을 설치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불이랑 옷이랑 수납하시면 되고요. 서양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이제 오후에 해가 들어왔죠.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는 파우더룸처럼 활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에 거울도 지금 안 달아져 있기 때문에 거울도 달아주십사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이고요. 안방 화장실도 이 정도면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아요. 동향 쪽으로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맞은편으로 해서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바로 현관에서 들어와서 왼쪽으로 해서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변기, 세면대, 샤워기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 올라가기 전에 요 지금 넓은 공간이 있잖아요. 이 공간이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이런 공간이 있는데 이게 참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에다 계단 밑으로 해서 붙박이장을 크게 넣으시면 여기에 굉장히 수납을 많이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붙박이장을 계단 밑으로 큼지막하게 전체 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여기에 훌륭한 팬트리 공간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창문도 있기 때문에 환기도 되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오면요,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 다음에 문을 열고 나가면 기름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름 보일러실을 안에서도 이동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혹시 뭐 보일러에 기름이 떨어졌나 이런 거 확인하실 때 일부러 밖으로 안 나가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주방과 거실입니다. 거실이 이렇게 따로 되어 있죠. 그리고 주방도 이렇게 따로 되어 있는데 이 집의 주방이 살짝 작은 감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46평의 주방치고는 조금 작아서 제 생각에는 여기에다가 아일랜드 식탁을 놓고 11자형 싱크대로 만들어 놓으시면 좀 수납도 어느 정도 하실 수가 있고 작업대도 넓어져서 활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 상부장이 없이 저렇게 일자 싱크대만 해 놓으셨는데 상당히 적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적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기역자로 해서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도 좋고, 아니면 그냥 11자형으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수납을 많이 해야 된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키 높은 장을 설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연결해서 아일랜드 식탁을 놓으시면 식탁으로도 활용을 하시고 작업대로도 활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냉장고는 여기다 한 대 놓으시고 그 다음에 다용도실로 내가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도 지금 마감이 안 돼 있어요. 지금 다용도실과 주방에 이렇게 그냥 칸막이가 이렇게 열려 있어요. 겨울에 추워요. 그래서 여기도 유리로 막던지 아니면 뭐 합판으로 막던지 해서 여기를 좀 구분을 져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유리로 막으면은 창문처럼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합판으로 막으면 여기다 수납장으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픈된 수납장이 굳이 필요할까 싶어요. 제 생각에는 그냥 유리로 막아갖고 저쪽에 유리가 있으니까 이쪽이 지금 남향이거든요. 남향 쪽으로 해서 채광을 충분히 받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다 아일랜드 식탁을 놓으시게 되면 이렇게 식사도 하시고 요 조망을 바라보면서 요리 준비도 하시고 이럴 수가 있고요. 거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요리를 하시게 되면 또 가족과도 소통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다용도실인데요. 냉장고를 저기다 하나 둔다 그러면 이쪽에 다용도실로 해서 김치 냉장고를 이쪽으로 빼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해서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이쪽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다용도실은 그렇게 좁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만 돼도 다용도실은 충분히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꼭 방처럼 되어 있죠. 완전히 공간이 구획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널찍한 거실 창문도 있고 이쪽 현관 쪽으로도 열린 이런 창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산 view도 보이고 앞에 탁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TV를 놓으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뭐 충분히 소파 놓고 TV 놓고 뭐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거실 공간이 되어 있고요. 1층은 안방과 거실, 주방, 뭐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2층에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어서 2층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시면 2층에도 널찍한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픽스창으로 길쭉한 창이 있어서 채광을 확보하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둬서요, 채광 확보가 될 수 있게끔 해주셨고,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쪽에 방이 하나, 그리고 이쪽에 방이 하나, 양쪽으로 방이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왼쪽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왼쪽으로 돌아가면서는 미니 싱크대가 있어요. 그래서 동쪽으로 창문이 되어 있고 2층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싱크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2구짜리 전기레인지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2층에 이런 싱크대가 되어 있으면 활용하기가 좋은 게요, 테라스가 양쪽으로 두 군데가 있잖아요. 그러면 테라스에서 식사를 준비하시거나 식사를 해서 드시거나 이럴 때, 야채를 씻어야 되거나 이럴 때는 굳이 밑에까지 안 내려가도 여기서 이렇게 간이 주방이 되어 있으면 활용하기가 편리하십니다. 그리고 이쪽에 방이 하나가 있어요. 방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은데요. 양쪽으로 창문이 되어 있어서 이게 남쪽 창이고 이쪽이 서쪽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2층은요, 전부 다 전기 패널로 해서 난방을 해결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기 패널이 다 방방마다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나가면 이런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데크로 되어 있어서 2층에도 굉장히 넓은 테라스가 있죠. 이쪽에서 테이블 놓고 활용하시기 좋게끔 되어 있고요. 이 단지 안에서는 이 집만 유일하게 2층인 것 같아요. 굉장히 널찍하게 지어져 있고 제일 큰 집입니다. 이쪽에 소나무 근사하게 심어져 있죠. 이 소나무가 여기 화분 안에 심겨져 있는 거예요. 이쪽 2층에 올라오니까 전망이 지금 확실하게 더 개방감이 좋죠. 저 멀리까지 지금 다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쪽 창문에서도 있죠. 이쪽 창문에서도 나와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게끔 이 테라스 데크가 되어 있어서 이 뒤쪽까지도 이만큼 되어 있습니다. 와, 이쪽은 또 훨씬 더 느낌이 틀린데요. 저쪽에 소나무 숲도 저렇게 되어 있고 주변으로 해서는 이런 집들이 보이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쪽에도 여러 채의 주택들이 살고 계시죠. 이 단지뿐만이 아니라 주변에도 신축주택들 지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입주해서 살고 계시는 이런 동네예요. 데크가 이쪽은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널찍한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테라스면 활용하기 굉장히 좋으시겠죠? 그리고 이쪽이 남향이니까 여기가 또 채광도 좋고요. 이쪽에서도 나가실 수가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 방은 아까 그 방보다 좀 더 크죠? 여기는 좀 널널하게 되어 있어서 침대 놓고 또 책상도 놓고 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별도의 또 테라스를 갖추고 있는 이런 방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나가시면 이렇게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사이즈는 그닥 좁지는 않고요. 여기도 충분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이 정도의 공간으로 되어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쪽 방도 전기 패널로 다 난방을 해결할 수 있게끔 전기 패널로 되어 있어서요. 전기 꽂으면 금방 따뜻해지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2층에도 화장실이 되어 있어서 2층에서 생활하시다가 아래층까지 내려가실 필요 없이 여기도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까지 다 갖춰 있고요. 여기에도 거울이 없네요. 거울은 다 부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으로 해서는 팬트리 공간처럼 이런 공간이 하나 있어요. 안 쓰는 묵은 짐들은 여기에다 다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층 여기 거실, 이 복도 공간에도 전기 패널로 해갖고 난방이 다 되게끔 해놔져 있죠. 이런 픽스창이 1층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오네요. 그래서 개방감이 좋죠. 이 집은 토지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230평에 건평은 46.6평이고 철근 콘크리트로 2층 건물로 지었습니다. 2020년에 지었고요. 계획관리로 지었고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시고요. 2층은 전기 패널로 난방을 해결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 주택의 매매 가격은 3억 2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조금 미비한 그런 것들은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참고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셔서 해결하실 거는 현관에 바로 들어오자마자 붙박이장 설치나 싱크대를 조금 확장하는 그런 것만 하시면 들어와서 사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아주 널찍한 주택을 요즘 시세가보다는 훨씬 저렴하게 나왔죠. 3억 2천이면 지금 230평 땅 사서 이렇게 도로, 상수도, 배수로 그런 거 다 해결하시고 46평 철근 콘크리트 주택을 지으실 수가 없어요. 만약에 지금 그 정도 지으신다면 훨씬 더 비싸게 주고 지으셔야 되는 상황이니까 아주 저렴하게 아주 급급매로 나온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주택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